예, 은혜 받고 있지요? 예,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눕니다. 오늘 또 은혜 받읍시다. 오늘 또 하나님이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예, 이제 내일인 마지막 날입니다. 사실은 내일 마지막 설교에 저는 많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첫째 날 설교하고 마지막 날 설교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어요. 마지막 날 내일 할 설교가 좀처럼 잡히지가 않았습니다. 몇 번이고 바꿨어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화요일 날 기도회 마치고 내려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설교 준비를 이렇게 했습니다. 내일 밤에도 기대하시고 내일 밤에도 이렇게 빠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마지막 장식을 멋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습니다. 내일 기대해도 좋습니다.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은혜의 주인공이 되자. 자, 오늘 제목은 바로 그것입니다. 은혜의 주인공이 되자. 네. 사람의 체온이 몇 도인지 아십니까? 예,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근데 사람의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 이것은 이 체온은 건강을 나타내는 아주 지-, 중요한 지표이지요. 여기에서 우리 온도가 조금 내려간다거나 올라가면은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부작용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체온으로 온갖 고생을 하는 사람들은 일 도만 높여주면은 모든 기능들이 다 회복되어진다고 그럽니다. 또 일 도가 떨어지면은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된다고 그래요. 우리 연세에 나이 들어서 이제 노인이 되어지면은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되어지는데 그 이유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영 점 오 도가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의 체온이 떨어진다는 것이에요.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온갖 고통과 질병에 노출되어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실컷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도 여전히 피곤하다는 것이에요. 손발이 차갑고 저립니다. 관절 근육 등에 항상 통증이 있습니다. 체온을 영 점 오 도만 높여주면은 이런 증상들이 회복되어진다고 그래요. 어떻게 체온을 높일 수 있을까요? 꾸준한 운동.
예, 꾸준한 운동과 적당한 운동을 권합니다. 또 배를 따뜻하게 해야 한다고 그럽니다. 또 비타민 C를 많이 섭취해야 하고, 그리고 식사량을 적당하게 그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식사는 좋은 탄수화물인 잡곡, 영양밥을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좋다고 그래요. 또 생강차나 구기자차도 마셔도 좋다고 그럽니다. 우리 연세 드신 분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야, 내가 면역력이 약해진 것은 내 체온이 자꾸 떨어지니까 그렇구나. 그래서 몸을 자꾸 따뜻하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우리 육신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것입니다. 영적 세계에서도 신앙 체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 신앙의 체온이 떨어진 사람은 온갖 영적 질병에 노출되어집니다. 예배, 제자훈련, 셀가족 모임, 기도 등 만사의 의욕이 없으신 분 계십니까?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 말씀을 듣는데 가슴이 설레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그 말씀이 내게 와서 부딪히는 감동이 전혀 없으신 분 계십니까? 신앙생활에 전혀 기쁨이 없고 그냥 신앙생활을 하는 둥 마는 둥 하신 분 계십니까? 헌신하고자 하는 충성의 마음이 식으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생각해도 내 안에 설레임이 전혀 없이 냉랭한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분명히 지금 신앙의 저체온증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베데스다 연못으로 가셔서 삼십팔 년 된 난치병 환자를 만나서 그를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베데스다 연못이라고 했는데 이 베데스다라는 이 이름의 뜻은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때로는 이것은 오늘날 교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본문은 이 연못이 양문 곁에 있었다고 설명을 첨가합니다. 양문. 이 양문은 일찍이 느헤미야가 성전을 재건할 당시에 제일 먼저 수축했던 문입니다. 양문은 양을 사고 파는 곳, 그리고 이곳에서 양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느헤미야가 왜 양문을 제일 먼저 수축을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져야만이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끊어진 은혜가 이어지는 것, 또 예배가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양문을 수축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살아나면은 내 심령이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살아나면은 내 심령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내 심령이 하늘로 연결되어지면은 우리는 일어나게 되어지고 우리의 가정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신앙 저체온증에 걸려있는 사람들은 바로 이 양의 문이, 바로 예배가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또 다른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사 절 말씀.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이 말씀은 지금 베데스다 연못에 내려오는 전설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가로로 표시해서 지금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지요. 원래 원문에 없는 것인데 이 이야기를 덧붙여야만이 설명이 충분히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로를 넣어서 고대에 덧붙인 그런 설명입니다. 전해오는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 베데스다 연못이 가끔 부글부글 끓어오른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간혈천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 사람들은 아, 이때 천사들이 내려와서 목욕하고 올라간다 이렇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그 순간 가장 먼저 일 등으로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그 질병이 다 낫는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 그런 전설들이 전해 내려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각종 병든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물이 움직일 때에 가장 먼저 들어가기 위해서 그곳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께서 바로 그 현장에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아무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았고 아무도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물이 움직이기만 하면은 내가 일 등으로 들어갈 텐데 하며 물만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우스운 모습입니까?
은혜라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앉아서 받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 모인 환자들은 눈에 불을 켜고 내가 일 등으로 들어가야만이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데, 내가 일 등으로 들어가야만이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인데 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 베데스다 은혜의 집의 광경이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이때 당시 유대교를 지금 의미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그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가 보이지 않는 그런 맹인들이었습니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이것이 혹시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냐, 오늘 너희의 모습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는 드리고 있어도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형식적인 종교 생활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많은 환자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그 중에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 환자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찾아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명절 분위기로 축제가 한창 일어나고 그 축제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소외된 사람들, 그늘진 곳에 있는 사람들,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사람들, 한숨과 신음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보시면서 참 엉뚱한 질문을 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 아닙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이어서 어쩌면은 이 환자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그걸 말이라고 묻어? 내가 지금 낫고자 이 자리에 지금 여기 이곳에 있지 하면서 아마 큰 소리로 때로는 핀잔을 줄 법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서 하셨을까요? 오늘 주님이 이 자리에 오셔서, 오늘 우리 샘물교회에 오셔서 우리를 향하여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정말로 은혜 받기를 원하느냐? 정말로 네 심령 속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기를 원하느냐? 정말로 내가 달라지고 싶으냐? 네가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냐? 네가 새로워지기를 원하느냐? 네가 새로워지며 부흥을 맛보고 싶으냐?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너무나 오랫동안 침체, 침체의 늪에 빠져 있다 보니 내 신앙이 침체된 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더라, 그 말입니다. 내가 성경 찬송가 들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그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내 의무를 다한 것으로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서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온통 생각이 물이 움직이면 내가 나을 텐데 그럽니다. 아닙니다. 물이 움직여야 낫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마음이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움직여야 합니다. 내 심령에 불이 붙어서 움직여야 합니다. 잠든 영혼을 깨우는 소중한 질문인 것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이 움직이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향해서 내 심령이 지금 끓어오르고 있느냐? 교회를 생각하면 내 가슴이 뛰더냐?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 눈물이 쏟아지느냐? 뜨거운 눈물을 흘려본 적 있느냐? 은혜의 잔치가 아무리 근사하게 준비되었다 할지라도 은혜 받고 싶은 열망이 내 가슴 속에 있느냐? 이번 특별 기도의 이 잔치는 나를 위한 잔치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주인공이 단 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나다. 할렐루야. 달라져야 할 가정이 있다면 바로 우리 가정이다. 일어서야 될 교회가 있다면 우리 교회이다. 할렐루야. 이런 불이, 이런 간절함이 내 안에 들끓고 일어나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는 절망 가운데 계신 분 계십니까? 힘이 없어 다리가 후들거리는 분 계십니까? 때로는 죄에 빠져 영적인 침체의 늪에서 허덕이신 분 계십니까? 절망만 하고 있는 것은 사랑에 풍성하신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임을 여러분 아십시오. 힘을 잃어버렸다고 좌절하는 것은 능력의 원천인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다고 포기하는 것은 십자가의 은혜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무효화시키는 것입니다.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좌절하는 것은 부활의 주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실 때에 삼십팔 년 된 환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여 살려주세요. 낫고 싶어요. 한 번이라도 걸어보고 싶어요. 매달려야 오를 텐데 이 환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이미 먼저 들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동문서답이지요. 예, 제가 낫고 싶습니다. 솔직히 자기를 인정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핑계를 댔어요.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살아가는 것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 모양입니다. 타인을 원망하고 있어요. 무엇이 문제인지 모릅니다. 치료의 방법도 모르고 치료하고 싶은 열정도 없습니다. 나를 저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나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옆에 와 계시는데 나를 은혜의 강물에 온통 잠기실 그분이 내 곁에, 곁에 와 계시는데 그분을 보지 못합니다. 나를 새롭게 하실 분, 나를 치료하실 분, 내 가정을 지키실 분, 이 민족을 지켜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곁에 사람이 없다고 여러분 원망하지 마십시오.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 나를 위로해 주는 사람, 나를 격려해 주는 사람이 없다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곁에 이미 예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 나를 사랑할 사람이 없다 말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여러분을 언제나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가운데 나의 등 뒤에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은 이 최영덕 집사라고는 하는 그분이 지었던 찬양입니다. 그분은 참 좋은 신앙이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기도 모르게 차츰 차츰 신앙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배에 감동이 없습니다. 찬양 사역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역자이니까 찬양을 하지 찬양의 기쁨, 찬양의 감동이 자기 가슴 속에 사라지는 것을 그분은 느꼈습니다. 그분은 영적인 침체에 지금 빠져들어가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어져요. 그리고 좌절감이 몰려옵니다.
하나님, 왜 내가 이렇습니까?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입니까? 하나님 나를 떠나신 것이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도 그분은 몸부림쳤습니다. 그런 침체된 신앙에서 회복되기를 몸부림쳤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그날도 고민과 좌절 가운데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몸부림치다가 새벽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내 심령이 다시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찬양에 다시 감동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내 찬양을 듣고 다른 사람은 감동하는데 하나님, 내가 정작 감동이 없어요. 내 가슴이 뜨겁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먼저 은혜 받아야 하는데 내 안에 은혜가 메말랐어요. 하나님 앞에 애타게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울면서 하늘을 우러러 쳐다봤습니다. 그때 최영도 집사는 자기의 등 뒤에서 안타까이 자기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리는데 나는 너를 떠난 적이 없느니라. 네가 나를 등지고 도망가는 그때에도 나는 너에게 한 번도 눈길을 뗀 적이 없느니라. 네가 실패하고 울고 있을 때도 나는 네가 다시 승리하고 일어서리라 기대하고 언제나 잔잔한 미소로 너를 바라보고 있었노라 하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아, 그랬군요, 하나님. 그 순간 그는 멈출 수 없는 눈물을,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을 닦으면서 그는 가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그것이 나의 등 뒤에서 찬양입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할렐루야.
이 찬양이 그분의 침체된 신앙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밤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불쌍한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문제를 털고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온갖 아픔을 들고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새롭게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달라지라는 것이에요. 주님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만나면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오셔서 여러분들을 만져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여러분을 터치하고 이 시간에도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저를 만져주시옵소서. 제가 달라지길 원합니다. 주님 만나길 원합니다. 다시 뜨거워지길 원합니다. 다시 신앙의 열정에 살아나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가 갈멜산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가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나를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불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냉랭한 심령이 뜨거워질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